입 벌려보세요. 어디 보자. 네, 괜찮네요. 코도 좋아요. 이 불빛 좀 보세요. 어이쿠, 혹이 엄청 크네요. 큰일이에요. 치료해야겠는데. 어, 맞다. 이 약을 드셔야 해요. 작은 숟가락으로. 어디? 입 벌려보세요. 먹어요. 어서요. 어, 안 돼, 안 돼. 이런 역한 건 싫어. 먹기 싫어. 건강해지고 싶다면 먹어야 합니다. 우, 토할 것 같아. 너무 역겨워. 어디다 뱉어야 하죠? 음, 어떻게 하지? 아, 생각났어. 얼굴을 통째로 붕대로 감아버리면 돼. 이러면 뱉을 수 없겠지? 아, 맞다. 잘 됐어요. 눈하고 입, 코는 뚫어줘야겠죠? 불편하지 않게 해줄게요. 거의 다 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됐어요. 이렇게 하면 됐네요. 뭘 하신 거예요? 저 어떻게 걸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병실이 어디예요? 야, 네 침대에서 떨어져. 꺼져 당장. 닥터, 제 팔꿈치를 어떻게 해주실 건가요? 오, 알겠습니다. 이것도 붕대로 감싸야 해요. 도움이 될 거예요. 그 싼 붕대 말고 돈으로 만든 붕대를 싸주세요. 좋습니다. 말씀대로 해드리죠. 이런 건 처음 보네요. 어디 한번 해볼까요? 오, 잘 되고 있네요. 조각 하나는 제가 챙겨야겠는걸요. 확인해보죠. 어디 완벽합니다. 이제 쉬세요, 제스 양. 근데 팔꿈치는 아직 아픈데요? 그럼 약을 드셔야겠네요. 싫어요. 돈 드릴 테니까 더 맛있는 걸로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약을 꿀에 넣고 얼려봅시다. 이렇게요. 이제 얼릴게요. 네, 이게 훨씬 낫군요. 약이 들어간 꿀 젤리입니다. 어서 드세요. 와, 이건 괜찮네요. 멋진 아이디어예요. 마음에 들어요. 훨씬 맛있어요. 약도 그렇게 쓰지 않네요. 고마워요. 좋습니다. 이제 쉬세요. 어, 어디로 절 끌고 가는 거죠? 어, 저 여기 있어요. 어, 닥터, 난 리브예요. 여기 진료비 먼저 드릴게요. 전 팔목이 좀 아프네요. 우리 궁전 금빛 계단 내려오다가 삐끗한 것 같아요. 빨리 치료해주세요. 낫게 해줄 수 있죠? 물론이죠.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엑스레이부터 찍겠습니다. 아하, 네. 여기 금이 여러 개 같군요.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지 알겠습니다. 깁스를 해야 해요. 걱정 마세요. 금으로 된 깁스를 할 겁니다. 예쁘죠? 자, 이렇게 다리는 고정해야 합니다.
어, 뭐라고요? 안 돼요, 안 돼. 건드리지 마세요. 아파요. 오, 죄송합니다. 그럼 통증이 사라지도록 액체금으로 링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마셔보세요. 전부 다 마셔야 해요. 음, 맛있다. 아픈 게 조금씩 가라앉는 것 같아요. 어, 넌 누구야? 내 침대에서 당장 꺼져. 음, 이게 뭐지? 이상하네. 물주머니 같아. 한번 눌러보자. 어! 너 뭐 하는 거야? 나 온몸이 다 젖었잖아. 내 메이크업이랑 헤어스타일도 다 망쳤어. <laughs> 그래도 꼴 좋다. 얼굴을 붕대로 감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 나 이제 너무 배고픈데. 어, 음식 냄새 난다. 냄새가 너무 좋은데 참을 수가 없어. 나도 밥 좀 먹을 수 있을까요? 밥 좀 주세요. 어, 물론이죠. 여기요. 당신 죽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어디? 자요, 받으세요. 브로콜리 들어간 거랍니다. 몸에 좋죠? 후, 이게 뭐예요? 역겨워. 못 먹겠어요. 치워주세요. 대신 제가 달라줄게요. 어때요? 그럼 여기 햄버거 드세요. 야호, 훨씬 맛있잖아. 잠깐만요. 이거 그린 돈이잖아요. 푸, 안 돼요. 이런 건 받을 수 없어요. 햄버거 내놔요. 이건 당신 거 아니에요. 에, 왜요? 햄버거 어디 갔나요? 가짜 돈은 안 되죠. 어, 근데 이게 진짜네요. 안녕하세요. 이건 다 제가 가져가고요. 뭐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Yeah! 맛있는 점심 드릴게요. 알겠어요. 햄버거랑 콜라 드릴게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죠? 우와, 맛있다. 이런 점심 마음에 들어. 고마워요. 그런데 깁스 때문에 콜라는 못 마시겠어요. 근데 너무 목마른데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오, 제스, 내가 도와줄까? 콜라 좀 줘봐. 자, 내가 컵 들어줄게. 넌 그냥 맛있게 먹어. 좋아, 고마워. 나 좀 마시게 해줘. 음, 완벽해. 고마워, 셰일라. 너 진짜 잘하는구나. 나도 한 모금만 마셔도 돼? 그래, 고마워. 어, 뭐야. 한 방울도 안 남았잖아. 네가 뭘 좀 남겨줄 거라 생각했니? 천만에. 다 내가 마셨지. 난 햄버거도 아직 있어. 오늘은 밥은 물 건너갔네. 아, 좋은 생각 났다. 귀여운 쥐 한 마리를 찾았거든. 이런 부자애들은 쥐를 엄청 무서워하겠지.
어? 내 담요 밑에서 뭐가 움직여. 야! 쥐다! 세상에 내 다리 위에 올라왔어. 치워줘. 고마워, 쥐야. 완벽하게 해냈네. 이제 햄버거도 남았어. 내가 마저 먹어야겠다. <laughs> 진짜 맛있다. 나 너무 배고팠거든. 이 금괴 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그 값으로 아주 근사한 점심을 드리죠. 맛있게 드세요. 방금 나온 햄버거예요. 진심인가요? 난 햄버거 따윈 안 먹어요. 내 몸매 망치는 끔찍한 음식이잖아요. 당장 바꿔줘요. 버거가 마음에 안 드세요? 그런데 저희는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아, 내 셰프가 필요해. 안녕. 당장 호화로운 점심 식사를 준비해줘. 음. 스테이크요? 훌륭한 선택이네요. 바로 눈앞에서 조리해드릴게요. 그릴을 열하고 스테이크를 굽습니다. 완벽한 굽기네요. 자, 다른 쪽으로 뒤집어 볼게요. 공중에서 살짝 던져서 그렇죠. 받았어요. 굽습니다. 고기 조각이 내 몸 위로 떨어질 거예요. 아, 역겨워. 뭐 한 거야? 당장 꺼져. 너희 왜 다 웃고 있어? 세상에 너무 끔찍해. 으, 너무 창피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담당 의사입니다. 회복 상태를 한번 점검해 봅시다. 우와, 엄청 잘생겼다. 얼른 내 쪽으로 오면 좋겠어. 먼저 당신부터 시작하죠. 시엘라 씨. 체온을 측정할게요. 몇 분 동안 재겠습니다. 좋아요. 이제 온도계 확인할 시간이에요. 주세요. 아, 이게 뭔가요? 어, 죄송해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요. 음? 괜찮아요. 체온은 정상입니다. 들었는데 이마에 멍이 있군요. 조금 차갑게 해주고 이제 반창고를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더 좋아요. 어, 이건 뭐죠? 돈으로 만든 작은 비행기? 아, 알겠어요. 제스 환자군요. 어, 의사 선생님, 제 차례예요. 몸은 완벽한데 팔이 조금 아파요. 그래요, 알겠어요. 팔에 마취 스프레이를 뿌립시다. 새로운 약도 처방할게요. 이렇게요? 어, 뭐 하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 깁스에 사인해주세요. 하트 모양으로 꾸며주세요. 너무 예쁘네요. 금방이라도 나을 것 같아요. 고마워요. 항상 제가 마음에 든다는 걸 알았어요. 어, 그만하시고 이리 오세요. 어, 어디까지 했더라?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님. 다리가 부러졌어요. 제 다리 좀 보실래요? 정말요? 그럼 지금 상태를 확인해 볼게요. 망치로 톡톡 쳐볼게요.
아우, 아우, 그만이요. 아파요. 그냥 쓰다듬어 주세요, 선생님. 사실 전 예전부터 선생님을 마음에 들어 했거든요. 부드럽게. 뭐라고요? 아, 안 돼요. 전 환자랑 절대 사귀지 않아요. 리브 씨는 뭐죠? 제스, 무슨 일이에요? 어우, 빨리 나가야 해. 오, 안 돼. 셰일라 씨도요? 안 돼. 나 그만두고 싶다. 안 돼. 어디 가는 거예요? 와우, 나 다 나았어. 드디어 다리가 전혀 안 아파. 우와, 깁스 없는 내 팔이 훨씬 좋아 보여. 고마워요, 선생님. 오, 붕대가 없으니까 훨씬 나은 기분이야. 고마워요. 어, 왜 다들 웃어요? 오, 안 돼. 내 헤어스타일이. 왜 항상 나만 이런 거야? 셰일라, 네 머리 왜 그래? <laughs> 누가 우리 방에 들어왔어? 아, 엄청 미끄럽다. 하하하, 너희는 여기 계속 있고 난 집에 갈게. 안전집 챌린지야. 시작해. 풀 필요해? 엄청 많이. 집 위에 풀로 하트 모양을 그리고. 다 됐어. 이제 내 핑크색 블러셔를 써볼까? 붓에 묻혀서 후 불어주면 우와, 블러셔가 풀에 붙어서 내 집이 온통 분홍 하트로 가득해. 근데 이 쓰레기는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날려다니지? 쓰레기통에서 재미있는 거 좀 찾아보자. 포장지가 엄청 많네. 아하, 딱 좋은 거 찾았다. 계란판. 스프레이로 색칠하고 지붕에 붙이면 될 거야. 좋았어. 모든 계란판을 이렇게 붙이고 색도 다르게 칠해야지. 내 지붕은 제일 화려하고 예쁠 거라고. 이제 완벽해. 근데 피비는 뭐하고 있지? 피비, 어, 안녕. 옆집 애들은 지금 뭐라는 거야? 어, 나 뒤처지고 싶지 않은데. 쌤, 떨어지지 말고. 어, 내 왕관 어디 갔어? 다 떨어졌다고. 그럼 얼른 그 다이아몬드 전부 다 내 성에 붙여야겠다. 물론이죠. 비비양, 말씀만 하세요. 제 월급만 깎지 마시고요. 자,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다 몇 개 붙이고 제일 큰 다이아는 성 꼭대기에 붙이면 끝이에요. 다 됐습니다. 비비양, 마음에 드세요?
오, 괜찮네. 근데 옆집 애들은 뭐라고 있지? 어, 백 달러네. 완벽해. 지폐를 돌돌 말아서 꼬치에 꽂고 화병에 꽂아야겠다. 아주 많이. 그리고 이 돈 꽃을 집 지붕 위에 붙이면 우와, 내 지붕이 전부 돈꽃으로 덮이지. 멋지다. 대단해. 믿기지 않게 예뻐. 정말 환상적인데? 아주 마음에 들어. 제스, 너 여기서 뭐해? 난 그냥 나비 잡으려고. 오, 잡았다. 우와, 예쁜데? 너 내 집 장식해주라. 좋았어. 나비가 더 필요해. 내 집에 잔뜩 붙어있으면 정말 좋겠어. 그리고 이번엔 접시랑 테이프를 이용해서 집 여기저기에 꽃장식을 만들면 돼. 아주 귀여워. 완벽해. 정말 사랑스럽다. 음, 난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내 문은 토끼 모양으로 만들 거야. 분홍색 토끼. 필요한 부품만 붙이면 어때? 믿기지 않게 예쁘지? 짜잔, 완벽해. 이건 아무도 못 따라오지. 자, 이제 다들 집을 완성했으니까 가까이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얘들아, 정말 멋진 집을 만들었구나. 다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네. 댓글로 누구 집이 제일 마음에 드는지 여러분이 알려주실래요? 여러분의 댓글이 우리에게 참 도움이 되죠. 기다릴게요. 이제 안쪽을 꾸며야겠다. 너무 휑해 보이네. 우선 내 장갑부터 써야겠는데 장갑들이 이어서 묶고 몇 개를 더 붙이면 귀여운 카펫이 되겠어. 이렇게 돌돌 말아야겠어. 네, 동물 잡지를 꺼내야지. 아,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벽 전체를 귀여운 동물 얼굴들로 붙여야겠어. 그럼 정말 귀여울 것 같아. 봐봐, 진짜 예쁘지? 그리고 이번엔 병뚜껑을 모아서 붙이고 몇 가지 디테일만 더하면 어때? 앵무새가 됐지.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화려하지. 벽에 딱 붙이면 완벽해. 난 정말 동물들이 좋아. 이제 아이스크림 막대기를 가져와야겠어. 나는 이걸 버리지 않아. 왜냐면 선반을 만들어 둘 테니까. 됐다. 선반 위에는 내 꽃들을 올려둘 거야. 쓰레기통에서 빈 프링글스 통을 찾았어. 이걸 바닥에 놓자. 이게 다리 역할을 할 거고 위에다 판지를 올리면 돼. 완벽한 잡지 테이블이 완성됐어. 의자는 쓰레기 봉투로 만들 거야. 엄청 푹신한데? 내가 뭐 빠뜨린 거 없지? 아, 맞다. 낡은 천으로 인형 하나를 만들어야겠어. 필요한 건 천이랑 고무줄 몇 개뿐이야. 됐어.
역시 귀여워. 완벽해. 인형, 네 집이 어때? 마음에 들어? 어, 안을 어떻게 꾸밀지 알겠어. 먼저 창문에 커튼을 달아줄 거야. 그리고 돈을 가져와서 커튼에 잔뜩 붙이는 거지. 역시 완벽해. 여기에 붙이고 여기다도 붙여주고. 오, 정말 아름다운데? 바닥엔 돈으로 된 카펫을 깔 거야.
No.
아니, 큰 돈으로 해야겠지? 커다란 마커를 꺼내서 여기다 네온 조명을 그려 넣을 거야. 훌륭하네. 내 추상화만큼 벽을 멋지게 꾸며주는 건 없겠지? 그리고 크리스탈도 몇 개 붙이고. 다 됐어. 여긴 돈꽃이 꽂힌 테이블을 둘 거야. 아, 진짜 예쁜데? 완벽해. 여길 뭘 더 꾸며볼까? 바닥은 금빛으로 완벽하게 빛나는데? 벽도 금으로 해야겠어. 오, 이건 다르지. 이제 벽도 금으로 반짝여. 훌륭해. 그리고 구두 하나 가져와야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다이아몬드, brilliant, gold custom shoes야. 아, 다이아몬드 하나 있지? 크기를 키우면 고급스러운 잡지 테이블이 되네. 됐다. 이제 집에 있는 것처럼 편해. 벽에 아이패드도 걸어두자고. 이제 비디오 게임도 할 수 있어. 정말 완벽해. 비비양, 여기 왕자 준비했습니다. 앉으시죠. 그래, 고마워. 근데 내 마당이 너무 별로야. 뭔가 해야겠다. 쌤? 해결해 줄 수 있지? 알겠습니다. 금괴로 타일을 만들 수 있어요. 집까지 이어지는 황금길을 깔아드리죠. 어떠신가요? 금괴가 조금 남았는데 드릴까요? 자, 받으세요. 아니, 치워. 내 이웃들은 뭘 하고 있나? 아, 나도 뭘 해야 할지 알겠다. 모래를 가져와서 해변길처럼 만들 거야. 이렇게 뿌려주지. 조금 더. 조금 더. 휴, 다 됐어. 아, 길 만들다 보니 생각이 났어. 색색의 테이프를 가져와서 길 양쪽에 경계선을 만들어주자. 이렇게 붙여서. 완벽하네. 이 길이 정말 예뻐졌어. 이제 타이어를 반으로 잘라야지. 우와, 진짜 힘드네. 반쪽을 가져다가 벤치랑 손잡이를 달면 돼. 이제 그네가 생겼어.
다 됐어. 나는 울타리 있는 길을 만들었어. 정말 재미있네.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 아가씨, 제가 뭘 도와드리죠? 감사해요. 마침 새 그네가 들어있는 상자가 있어요. 이거 딱 맞을 겁니다. 제가 바로 설치해 드릴게요. 커다란 쿠션도 하나 추가해주면 완벽해요. 완료예요. 응, 고마워. 이제 가.